안녕하세요. 성애병원 정형외과에서 고관절 질환을 담당하고 있는 노영주 과장입니다. 고관절은 자주 다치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걷는 동작과 연관되어 있는 관절이다 보니 한번 고관절 질환이 생기면 잘 낫지 않고 악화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성애병원 정형외과에서는 엑스레이, 엠알아이 및 초음파, 적외선 체열 진단기 등 정확하고 빠른 검진에 필요한 장비들을 모두 구비하고 있어 고관절 질환을 오시는 환자분들에게 즉각적인 진단과 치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. 특히 고관절 질환은 노인분들이 낙상사고로 인한 고관절 부상을 입었다는 뉴스를 많이 접하셨기 때문에 젊은 분들은 상대적으로 고관절 질환에 대해 관심도가 떨어질 수 있는 경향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고관절 질환으로 인해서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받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은 술이나 스테로이드를 다량 복용해서 나타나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증 병으로 인한 경우가 많으며, 이 병은 특히나 삼십 대에서 오십 대에 더 자주 발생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성애병원을 찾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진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